여기가 방이었어요. 원래 여기까지 방이었는데 되게 복도가 좁은 그런 구축 아파트의 구조였는데 저희가 구조 변경을 통해서 이런 넓은 주방을 가질 수도 있었고, 주방과 거실의 구조를 완전 백팔십 도 반대로 바꿔서 이런 큰 웅장한 아일랜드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임스페이스입니다. 이번에는 개포동에 위치한 오십사 평형 삼십 년도 더 된 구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번 현장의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방과 거실의 위치를 아예 싹 바꿔놨습니다. 구조 변경을 통해서 훨씬 더 세련되고 순환적인 구조를 가질 수 있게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공간마다 컬러감을 다르게 조성해가지고 좀 더 조화롭게 꾸며낸 그런 인테리어를 해드렸고, 세 번째는 수납 공간입니다. 한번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여기는 현관입니다. 제가 이 현관을 디자인하고 시공을 하면서 포인트를 잡은 게 있는데, 일단 여기서는 미니 수납장을 짜드렸어요. 이 미니 수납장을 짠 이유는 여기 공간이 좁고 이 깊이가 좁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디자인을 짠다던가 아니면은 벤치나 뭐 큰 수납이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미니 디자인을 짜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거울을 매립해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도 디자인을 막 이렇게 좀 짜기보다 그냥 이렇게 미니멀하게 나가실 때 또 옷매무시도 다듬으시고 거울도 잘 보고 나가실 수 있게 이 거울을 매립을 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일괄소등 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일괄소등도 왜 만들어 드렸냐면 이 오십사 평형대 아파트는 넓기 때문에 모르고 불을 안 끄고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이 요청하신 건 아니지만 저희가 알아서 일괄소등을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포인트가 수납 공간인데 현관이 되게 좁잖아요. 그래서 팬트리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팬트리를 만들 때 이 옆에 방에 벽을 철거해 가지고 이렇게 폴딩 형식의 도어를 달아드리고 팬트리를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옆에 이런 식으로 장을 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손잡이나 조명이나 중문, 이런 블랙 포인트가 많은데 이 블랙 포인트가 집마다 곳곳이 숨어 있습니다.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이 주방의 아일랜드가 굉장히 크죠? 이 깊이는 천사백, 와이드는 지금 삼천이백, 엄청 큰 아일랜드가 시공이 됐는데요. 이렇게 시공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주방과 거실의 구조를 완전 백팔십 도 반대로 바꿔서 가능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주방과 거실을 바꾸기 위해서 수많은 시뮬레이션과 설계가 필요했고요. 거기에서도 고객님께서 허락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구조를 변경해서 이런 큰 웅장한 아일랜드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일체형 후드를 시공을 했는데, 일체형 후드가 요즘에 인기가 많잖아요. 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뭐냐면 일반 인덕션을 설치를 하면은 요 천장에서부터 엄청 큰 후드가 내려오기 때문에 이 후드가 설치가 되면은 view도 해치고 공간도 되게 답답해 보이고 그런 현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체형 인덕션을 시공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일체형 후드를 시공함으로써 거기에서 가져올 수 있는 확장감과 공간감을 확보를 할 수 있었고, 이런 조명 설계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에 설명드릴 공간은 보조주방인데요. 저희가 아까 핵심 포인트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거실과 주방의 위치를 백팔십 도 바꿈으로써 이렇게 웅장한 아일랜드도 가질 수 있었지만, 거기에서 또 한 가지는 수납 공간을 좀 넓게, 그리고 또 보조 주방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어, 여기가 원래 방이었던 공간이었는데요. 이 방 벽을 철거를 하고 이런 식으로 보조 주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쪽 안으로 오시면은 세탁 공간과 그 다음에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이런 간이 개수대까지, 그리고 저희 고객님께서 옛날부터 쓰시던 이 냉장고, 앞에 있는 냉장고로는 수납이 부족하다 하셔서 이 냉장고를 좀 포기가 안 됐었는데, 저희가 이런 보조 주방으로 보내주면서 공용부에서는 이런 뚱뚱이 냉장고가 안 보이게끔 그렇게 설계를 짜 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 공간인데요. 저희가 거실은 어떻게 설계를 해드렸냐면, 일단 바닥은 육백에 천이백각 타일로 바닥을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조명 설계가 지금 마그네틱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이 마그네틱 조명도 굉장히 좀 유니크하죠. 유니크한 이런 마그네틱 조명 설계를 함으로써 조금 더 고급스럽고 모던함을 자아낼 수 있게 시공을 해드렸고, 여기에서도 이 중문의 분절 라인과 맞춰가지고 조명 라인이 쭉 따라서 저 간살 포인트의 맨 끝라인과 일치를 시켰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디테일을 챙겨주면서 조명 설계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가 방이었어요. 원래 여기까지 방이었는데 되게 복도가 좁은 그런 구축 아파트의 구조였는데, 저희가 구조 변경을 통해서 이런 넓은 주방을 가질 수도 있었고, 이쪽에 장벽을 저희가 만들어 드리면서 티비 반매립을 진행을 해드리고 안방을 만들어 드리면서 유리도어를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간살도어로 저희가 문을 직접 만들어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얘는 기성 제품이 아닙니다. 저희가 한 땀 한 땀 간살을 켜내 가지고 도어에 붙여서 시공을 한 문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바닥 공사를 전체적으로 진행을 해드리면서 확장 공사도 전체적으로 해드렸는데, 이쪽에 우수관이 쌓여져 있습니다. 이 우수관을 쌀 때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누수의 위험도 없어야 되고 빗소리도 잘 안 들려야 됩니다. 빗소리도 안 들리게 어, 아이소핑크나 아니면 흡음재를 어, 사용을 해가지고 감싸서 목공 마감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우수관을 가려주면서 이런 장식장으로 라인을 맞춰줘서 좀 더 퀄리티 있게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기존에 주방에 있던 자리인 만큼 저희가 목공 작업으로 라인을 맞춰주면서 이렇게 수납장으로 또 디자인을 짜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시스템 창호가 달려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티테이블이 놓여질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티테이블에 앉아서 차나 커피를 즐기시면서 이 view를 감상하실 수 있게 시스템 창호를 시공을 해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도 우수관이 숨어 있는 그런 벽이고요. 우수관을 감싸서 가려주면서 단차가 생겼기 때문에 저희가 쓰고 남은 세라믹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쪽에 디자인을 짜드렸습니다. 이쪽은 저희가 일부러 공간을 비워드렸어요. 고객님께서 나중에 마음에 드시는 하부장을 구매하셔서 놔두실 수 있게 공간을 비워드렸고, 제가 아까 말했던 핵심 포인트 한 가지가 또 있었는데 그 한 가지가 이 공간마다의 컬러감이었거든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핑크색 벽지를 써드렸고, 거실에는 walnut 톤의 그런 중문이 달려 있었다면 지금 여기는 이 핑크색 tone and manner를 맞춰서 오크 계열의 중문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 문을 열면 기존에 이 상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던 공간인데요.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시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입니다. 요즘에 이런 드레스룸은 신축 아파트에서나 볼 수 있는 이런 드레스룸인데, 저희가 구조 변경을 통해서 이렇게 신축 아파트에 시공되는 드레스룸을 꾸며드렸고요. 여기에서도 저희가 일반 붙박이장이 아닌 이런 가방이나 되게 귀중품들은 좀 진열을 해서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유리 도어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여기 화장실 정말 호텔 같지 않나요? 저희가 또 고객님 취향에 맞게, 저는 개인적으로 니켈 수전과 니켈 액세서리를 추천을 드렸지만 골드를 좋아하시는 저희 고객님을 위해서 무광 골드의 컨셉으로 시공을 해드렸고, 저는 사실 안 예쁠 줄 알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무광 골드도 앞으로 좀 많이 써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 이렇게 트래버틴 타일을 이용해 줌으로써 정말 호텔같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샤워장 안쪽에도 간접등 시공을 해드렸고요. 타일 세면대도 시공을 해드렸고, 여기에 맞춰서 장 색깔도 같이 tone and manner를 맞춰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방으로 통하는 문인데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순환구조가 있잖아요. 그 순환구조가 여기에서 방으로 들어갈 수 있고, 또 여기에서 바로 또 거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순환구조를 왜 만들어 드렸냐면, 보통은 가족 구성원이 네 명 내지 다섯 명이 있으면은 각 개개인마다 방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저희 고객님께서는 가족 구성원이 딱 두 분만 계시는 신혼부부셔가지고 이런 순환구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순환구조를 만듦으로 인해서 나중에 아이가 생기면 아이방이 될 방인데요. 이렇게 안방에서 바로 들어가서 이제 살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짜 드렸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여기는 올리브 컬러의 도배지를 사용해 드렸는데요. 이 방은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이 단 원목마루를 시공을 해 드렸고, 여기에서 원래 이쪽이 세탁실이었어요. 저희가 세탁실을 보조주방 쪽으로 빼드리면서 조금 수납장을 짜드렸습니다. 자, 여기 아이방에서 이렇게 화장실을 갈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바로 나가서 현관으로 이어지는 그런 순환형 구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가 아까 이 문을 만들어 드렸다 했는데 이 문 너머는 서재 공간 겸 다이닝 공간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저희가 이 원형 식탁도 세라믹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이 세라믹 측판 남은 사이즈대로 이 원형 식탁을 만들어 드렸는데, 원형 식탁이 어떤 브랜드를 연상을 시키죠. 그거를 본따서 저희가 직접 만들어 드렸습니다. 정말 가성비 있는 테이블이죠. 그리고 여기는 서재 공간인데요. 블랙 포인트를 또 주면서 고급스러움과 퀄리티를 좀 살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런 남은 세라믹을 되게 많이 활용을 하잖아요. 만약에 판이 더 남았다면은 이 뒤쪽에도 같은 세라믹으로 했겠죠. 근데 이 뒷판을 세라믹으로 하려면 한 판을 더 추가를 해야 됐었어요. 한 판을 추가하려면 거의 이백에서 삼백 돈이 드는데, 저희는 추가를 하는 것보다 요즘에 예림도어에서 출시한 페트도어가 있는데, 그 페트도어에 이런 세라믹처럼 나온 디자인의 도어 마감재가 있어서 이피판을 붙여드렸습니다. 정말 세라믹 같지 않나요? 그래서 저희는 가성비 있게 이런 그 세라믹처럼 생긴 이피판을 많이 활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원래 안방 욕실이었던 공간인데요. 서재와 다이닝 공간이 있지만 그래도 바로 옆에 남편분 방이 따로 있어서 이 화장실을 또 쓸 수 있게 이렇게 호텔처럼 욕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에서도 골드 액세서리와 수전을 써 드렸죠. 그 다음에 타일도 약간 이렇게 이 기존 벽면과 다른 타일을 써줌으로써 좀 더 포인트를 살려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와보시면은 이 조정욕조가 있습니다. 이 조정욕조를 굉장히 넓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런데 뭐 샴푸나 이런 걸 올려 두실 수 있게 매립 선반을 짝 짜 드리면서 간접 조명을 넣어 드렸습니다. 간접 조명을 넣으니까 되게 분위기가 살고 타일의 질감이 그대로 표현이 돼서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개포동 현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이 현장에서 핵심 포인트는 공간마다의 다른 분위기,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의 활용, 그 다음에 구조 변경 핵심 포인트를 앞서 설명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그런 핵심 포인트를 활용을 하면서 고객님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저희가 하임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작품을 만들어 드리니까 저희가 유튜브 고정 댓글에 블로그, 인스타, 홈페이지 더욱 많은 정보가 있으니 저희 포트폴리오 확인하시고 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